코리아 밸류업은 국내 상장 주식 중 기업 가치가 우수하고 적극적으로 주주 환원 정책을 추진하는 100개 기업으로 구성된 코리아 밸류업 지수 PR을 추종하는 ETF 상품을 지칭합니다. 이 ETF는 정부의 기업 가치 향상 지원 방안의 일환으로 개발되었으며, 투자자들에게 이러한 기업들에 대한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주요 특징. 기초지수 코리아 밸류업 지수 PR는 시장 대표성 일평균 시가총액, 유동성 일평균 거래대금 등의 규모 요건과 함께 수익성 당기순이익, 주주 환원 배당, 자사주 소각, 시장 평가 주당순 자산 비율, PBR, 자본 효율성 자기자본 이익률, ROE 등의 질적 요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된 100개 종목으로 구성됩니다. 투자 포인트. 기업 가치가 우수하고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을 추진하는 기업에 투자함으로써 안정적인 수익 창출과 기업 가치 상승에 따른 자본 이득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예시 상품. 여러 자산운용사에서 코리아 밸류업 ETF를 출시하고 있으며 각 상품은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하지만 운용사별로 보수나 운용 전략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KODEX 코리아 밸류업 삼성 자산운용에서 발행한 ETF로 총 보수는 0.0099%이며 2024년 11월 4일에 상장되었습니다. TIGER 코리아 밸류업 미래에셋자산운용에서 발행한 ETF로 총 보수는 0.008%이며 2024년 11월 4일에 상장되었습니다. AC 코리아 밸류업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발행한 ETF로 총 보수는 0.09%이며 2024년 11월 4일에 상장되었습니다. 투자 시 각 ETF의 운용사, 보수, 운용 전략 등을 비교하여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